예수님이 앞서 접신에서 하신 말씀 중에 신에 대한 얘기를 좀 하신 게 있습니다. 신이라는 것은 이제 까 하나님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 하나님과 연관되어서, 그러니까 하나님과 소통을 하는 과정이 어떻게 되었는가에 대한 얘기를 설명한 바가 있습니다. 그 내용이 뭐였냐면, 첫째, 종교에서 말하는 신, 종교에서 내세우고 있는 어떤 신이라는 존재에 대해서 어떻게 하라고 그랬냐면 의문하라고 그랬습니다. 의문. 그리고 뭐 또 생각도 하고, 이것을 해서 이 의문을 통해서 이런 종교나 가르침이 아니라 자기 스스로가 보는 어떤 생명 자체의 존엄, 생명의 존엄과 또 삶의 참다운 가치, 두 가지를 가지고 이 신을 구분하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근데 이걸 통해서 이제 신의 목적까지도 얘기하시고 다 했는데, 이 의문하는 것은 과연 그러면 어떻게 의문하는 것이었을까? 구체적으로는 방법이 있었겠죠. 이제 의문하는 방법. 그냥 무조건 의문 됩니까? 안 되죠. 근데 이것까지 연관되어져 가지고 누구나 다 알고 있는 그 모세의 신탁과 또 하나가 이제 모세가 받은 십계명이 있죠. 이게 이제 기독교사적으로는 굉장히 중요한 사건인데, 이것과 연관되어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먼저 예수님은 히브리 성서죠. 구약 성서를 당시에 뭐 어떤 과정이었는지 배웠다는 것을 알 수 있는 대목이 있습니다. 먼저 그것과 연관되어서 예수님이 기억하고 있는, 예수님의 의식 속에 담겨져 있던 모세의 신탁에 대한 얘기를 어떻게 담겨 있는가, 성서하고 비슷하면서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먼저 읽어드리겠습니다. 모세 신탁에 대한 겁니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내가 모세에게 이르기를 네가 나를 찾았느냐 물었더니 그 자가 대답하기를 한참 망설이기에 내가 그 자에게 말하였노라. 네가 찾는 자는 누구냐? 네가 사람을 찾는 것이냐? 신을 찾는 것이냐? 나는 네가 찾고자 하는 자이며 스스로 있는 자이다.
그 말을 하자 모세가 묻기를 나에게 그러면 무엇을 주시겠나이까 하니 내가 그 자에게 이르기를 네가 하고자 하는 대로 하여라 하였다. 그러자 모세가 그럼 무엇을 하여야 옳은 것입니까? 물어 네가 살고자 하는 것은 네 자신이 살고자 함이냐 너와 연관된 사람이 같이 살고자 함이냐? 다시 물었더니 모세가 답하기를 모두 같이 살고자 함입니다 하였다. 그리하면 너는 지금 당장 너의 땅으로 가서 백성을 데리고 삶의 땅으로 가는 권능을 주리니 이를 하여라 하였다. 여기까지가 예수님이 모세의 그 신탁 받은 내용을 뭐 공부했거나 자기 의식 속에 담아두었던 얘기였거나 알고 있었던 거나 하여튼 이렇게 그걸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런 과정이었다. 자, 그 다음에 이 모세가 이제 신탁을 받고 난 다음에 어떤 일이 일어났죠? 사십 년 동안 광야를 헤매면서 백성들을 끌고 가가지고 혼란기를 겪, 겪게 됩니다. 찾지를 못하고 가나안 땅을. 이 과정에 대해서 예수님이 또 하신 말씀입니다. 이리하여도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고 이리하여도 하나님을 증거하지 않은 그것이 무지로다. 이렇게 표현을 해요. 그 부분에 대해서. 그 다음에 십계에 대한 얘기입니다. 십계에 대한 얘기. 이것과 연관되어져 있는데 뭐라고 얘기를 했느냐? 이렇게 얘기합니다. 모세에게 얘기하신 신은 사람이니라. 모세 이전에 사람에게 하나님이 가르침을 주었고 그 사람이 죽어서 인신이 되어 모세에게 가르쳐 주었다. 그러니 그들이 이를 분별하지 못함에 평생 고난에서 벗어나지 못하게 되었다. 그러니 인신의 말을 하나님의 말로 해석해서는 안 된다. 그래서 모세는 그것을 행하였으나 하나님의 말을 해주지 않음에 백성들이 반란을 일으킨 것이다. 하나님을 불러도 하나님이 답을 주지 않으니 평생 환난에서 벗어나지 못하였다. 모세가 이 사십 년간의 혼란기가 겪는 거를 기독교계에서 뭐라고 얘기하죠? 시험기간이라고 얘기도 합니다. 이렇게 모세가 신탁해주는 하나님을 시험하기 위해서 이런 고난을 겪었다. 그런데 예수님은 뭐라고 했습니까? 의문했다 그랬죠. 종교가 얘기하고 있는 그 신을. 종교에서 말하는 신은 뭡니까? 모세가 신탁했던 그 신을 의문하면서 이걸 찾아가지고 한 십계명을 받았다고 얘기했을 때 그걸 뭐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조상신이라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이 당시에 신탁을 받았을 때 하나님이 답을 주었을지 모르지만 이 십계명은 누가 주었다고 얘기하고 있는 거냐면 조상신이 주었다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이 십계명의 내용을 보면 실제로 예수님이 말씀하고 있는 생명의 하나님과 사랑의 하나님과는 완전히 다른 하나님이죠. 그리고 내용 자체가 보면 어떤 어떤 부족이나 민족이 그냥 통치하기 위해서 말하는 그 수준, 내용에 불과하다는 거죠, 이게. 그런데 이것을 모세라는 선지자라는 것을 신성시하다 보니까 이 자체를 그냥 하나님의 말씀으로 둔갑시킨 것이 바로 구약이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예수님이. 즉 구약에서 이 예수님은 그 종교에서 말하고 있는 신에 내세워져 있는 그런 말씀들을 어떻게 했다는 거죠? 의문했다는 거죠. 이렇게 구체적으로. 어떤 것을 근거로? 바로 생명존엄과 삶의 참다운 가치를 가지고 의문했다는 것을 얘기합니다. 이 말씀을 접신하고 나서 예수님이 그런 생각까지 했을까? 하고 반신반의했습니다. 저도 역시 수많은 고정관념 지식들을 관습처럼 머리에 받고 살았던 사람인데 갑자기 이렇게 얘기하는 바람에 의심했습니다, 저도. 그런데 한 달쯤 지났을 때예요. 제가 생각지도 못했던 신을 접신하게 됩니다. 그 신이 뭐라고 했는지 이제 읽어보겠습니다. 나 여호와 야훼 하나님은 모세에게 가르침을 주려 하였으나 그의 사심은 나를 구분하지 않음에 인신의 역사로 답을 주었다. 그래서 그는 나를 영원히 알지 못하매 생명에 반대되는 힘에 의해 그들을 인도하니 환난에서 벗어날 수 없었던 것이다. 이제 그들을 구원하려 한다. 그러나 그들이 아집을 버리지 못해 나 여호와 하나님만 알고 생명의 하나님이 있음을 모른다면 그들은 파멸의 길로 갈 것이다. 이는 야훼 하나님이 주는 가르침이라는 것을 알아야 하는 것이다. 그들은 진정 누구를 찬양하는 것인가?
이 말씀은 뭐죠? 야훼 하나님이 지금 예수님이 한 말씀을 증명해주고 있는 거죠. 증거해주고 있는 거죠. 그런데 놀라운 말을 한 거죠. 여호와 야훼 하나님이 뭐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여기서 나 여호와 하나님만 알고 생명의 하나님이 있음을 모른다면 곧 그들은 파멸의 길로 갈 것이다. 야훼 하나님께서 뭐라고 얘기했느냐면 생명의 하나님이 있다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 당시 의심 많고 의문 많고 그런데 뭔가 이상하다는 걸 느끼고 답은 모르겠고 그렇다고 다, 누군가 답을 주는 것도 아니고 신을 의문하면서 어떻게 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왔는데 제가 받은 이 답은 충격적이었어요. 모세의 신탁이 조상신의 역사였다고 하는 것도 충격적이었지만 이 말씀은 저를 하여금 유일신이라는 그 관점에서 하나님이 존재한다고 믿지는 않는 사람이었어요. 원래. 하나님이라는 존재. 조상신은 믿죠. 왜? 무당이니까 늘상 체험을 하기 때문에. 하지만 하나님이라는 존재를 믿지도 않았는데 그 하나님이 야훼가 생명의 하나님이라고 얘기하는 순간 이 유일신이라는 개념이 완전히 망가진 거예요. 저한테는. 그러면서 의문에 빠지게 됐습니다. 왜? 유일신이라는 것도 놀라운데 하나님이 둘이야? 이게 말이 돼? 이거 지금 내가 뭐가 잘못된 거 아닐까? 내가 미친 거 아닐까? 하는 많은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검증하는 작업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작업이었을까요? 도대체 정체성이 뭘까요? 정체성이. 생명의 하나님과 이 야훼 하나님의 정체성이 뭘까? 이 생명의 하나님에 대한 정체성은 예수님이 먼저 접신을 통해서 가르쳐줬어요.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생명을 확대한다고 얘기해줬단 말이죠. 확대하고자 한다. 이게 한 가지 일관된 방향성을 하나 가지고 있다는 얘기를 의미하거든요. 이것은. 그러면 이 야훼의 정체성은 뭐지 도대체? 이 하나님은? 이게 이제 보통 창조신이라고 얘기하고 유일신이라고 얘기했던 존재인데 본인이 아니고 이 생명의 하나님이 있다고 얘기하니 이 신이 도대체 뭐냐? 라는 의미가 도대체가. 그래서 의문을 하게 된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많은 시간이 흘러서 바로 답을 찾지 못하고 있는 과정에 이제 그 공자님이 접신이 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앞서 미리 나갔죠. 그 얘기가. 공자님이 모든 것은 생의 답이 있느니라 하는 얘기를 전해드린 바가 있습니다. 앞서. 그때 이 답을 준 신은 누구냐 그러면 이 생명과 연관되어진 답을 공자님께서 준 신은 누구냐? 그래서 그때부터 의심도 하고 의문도 하고 그렇게 혼란스러운 시간을 보내면서 그러던 차에 비로소 이 생명의 하나님이 응답을 했습니다. 그 얘기는 다음 시간에 전하도록 하겠습니다.